몽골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한국어가 중국어보다 인기 있고 거리에는 한글 간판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몽골의 젊은이들이 떡볶이를 위해 줄을 서고 K-팝에 열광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몽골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몽골의 울란바토르에서 작은 학원을 운영하는 볼드라고 합니다. 최근 저희 학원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의는 다름 아닌 한국어 수업이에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영어와 중국어가 가장 인기 있었는데 요즘은 학생들이 너도 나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를 외치고 있답니다. 도대체 왜 이런 변화가 생긴 걸까요? 저는 한국에서 직접 경험해보고 싶어 이번 여름에 서울을 방문하려 합니다. 혹시 한국에서 꼭 경험해야 할 것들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메일을 읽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몽골에서 한국어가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물론 한국 드라마와 K-팝이 세계적으로 유명하긴 하지만 몽골에서까지 이렇게 뜨겁다니. 갑자기 호기심이 생겼다. 그래서 나는 직접 알아보기로 했다. 한국과 몽골의 관계는 오랜 역사 속에서 연결되어 있었고 한류의 영향력도 점점 커지고 있었다. 하지만 단순히 인기라는 단어로 설명하기엔 너무나도 흥미로운 요소들이 많았다. 몽골에서 한국어가 인기 있는 이유. 드라마와 K-팝의 영향, BTS, 블랙핑크, 그리고 한국 드라마가 몽골 청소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몽골의 TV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자주 방영되었고 넷플릭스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었다. 취업 기회 증가, 한국 기업들이 몽골에서 활발히 사업을 확장하면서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유리한 취업 시장이 형성되었다. 교육 및 유학, 많은 몽골 학생들이 한국의 대학으로 유학을 가면서 한국어가 중요한 경쟁력이 되었다. 몽골과 한국의 문화적 유사성, 두 나라 모두 유목 문화의 영향을 받았고 전통적으로 가족 중심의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어 한국 문화에 대한 친밀감을 느꼈다. 이런 다양한 이유로 몽골에서 한국어 학습 열풍이 불고 있었다. 하지만 단순히 언어 학습을 넘어서 한국 문화가 몽골의 사회 전반에 걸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더 흥미로웠다. 그렇다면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확산되면서 중국과의 관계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몽골을 직접 방문해 보고 싶어졌다. 몽골에서 한국 문화 확산의 또 다른 이유들. 이메일을 읽고 난 후 나는 곧바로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얼마나 깊숙이 퍼져 있는지 더 알아보기 시작했다.
단순히 K-팝과 드라마 때문만은 아닐 것 같았다. 그래서 몽골 출신의 지인들에게 직접 물어봤다. 먼저 몽골에서 5년째 살고 있는 한국인 사업가 이민호 씨와 연락이 닿았다. 그는 울란바토르에서 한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고 최근 몇 년 사이 가게 손님들의 분위기가 크게 달라졌다고 말했다. 예전에는 한국 음식을 먹으러 오는 손님들이 대부분 한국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몽골 젊은이들이 김치찌개, 삼겹살, 심지어 떡볶이까지 즐겨 먹어요. 가끔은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보다 더 매운맛을 찾는 손님들도 있더라고요. 한국 음식의 인기 상승도 한류의 영향을 실감하게 했다. 하지만 음식뿐만이 아니었다. 몽골의 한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는 나랑토야라는 학생과도 이야기를 나눠봤다. 그녀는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몽골에서 한국어를 할 줄 알면 취업 기회가 훨씬 많아져요. 특히 한국 회사에서 일하거나 한국으로 유학을 가려는 친구들이 많아요. 저는 졸업 후 한국에서 대학원에 진학하고 싶어요. 몽골에는 한국에서 배운 기술과 지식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이 많거든요. 그녀의 말처럼 한국과 몽골 간의 경제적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한국어 능력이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었다. 몽골에는 삼성, 현대, LG 같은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도 진출해 있었고 이들과 협력하는 몽골 기업들도 많아지고 있었다. 몽골과 중국의 관계 변화. 그러나 이와 같은 한국 문화 확산이 중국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궁금했다. 몽골은 지리적으로 중국과 매우 가까운 나라이며 전통적으로 중국과의 경제적 관계가 깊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동안 몽골 젊은 세대 사이에서 중국보다 한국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었다. 어릴 때는 중국어를 배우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한국어를 배우는 친구들이 훨씬 많아요. 중국어는 어렵기도 하고 솔직히 말해서 중국 문화보다는 한국 문화가 더 세련되고 친근하게 느껴져요. 몽골 대학생, 바트볼드. 이러한 변화는 몽골 정부의 정책과도 관련이 있었다. 몽골은 한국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한국과의 교육 및 경제 협력 확대에 적극적이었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에서 몽골 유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프로그램이 증가했고 몽골 내 한국어 교육기관도 급격히 늘어나고 있었다. 몽골에서 한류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다. 단순히 K-팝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으로 유학을 가고 심지어 한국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몽골 청년들이 늘어나고 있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몽골 사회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몽골에서 한국 문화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 삶의 일부가 되었어요. 한국어 학원 강사, 에르데네. 나는 점점 더 몽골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직접 보고 싶어졌다. 그래서 몽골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기로 했다. 몽골에서 직접 경험한 한류 열풍. 나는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얼마나 깊이 자리 잡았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 그래서 비행기 표를 끊고 울란바토르로 향했다. 인천공항에서 몽골행 비행기를 탔을 때부터 예상치 못한 경험이 시작되었다. 비행기 안에서 느껴진 한류. 기내 방송이 몽골어와 영어로 나왔지만 승무원들 사이에서는 한국어 대화가 자연스럽게 오갔다. 주변을 둘러보니 몽골인 승객들 중 상당수가 한국어 책을 보고 있거나 K-팝을 듣고 있었다. 내가 옆자리의 몽골인 승객에게 말을 걸어보았다. 한국에 자주 가세요? 그녀는 밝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저는 한국에서 유학 중이고 방학을 맞아 몽골에 다녀오는 길이에요. 한국에서 공부하고 일하는 몽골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녀의 말에 더욱 호기심이 생겼다. 도대체 몽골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는 얼마나 뿌리내리고 있는 걸까? 울란바토르에서 본 한국의 흔적. 울란바토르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거리 곳곳에 보이는 한글 간판이었다. 한식당, 코리안 BBQ, 김밥, 한국어 학원 등의 간판이 심심치 않게 보였고, 특히 시내 중심지에는 한국 화장품 매장과 한국 브랜드 옷가게도 많았다. 나는 몽골 친구인 볼드를 만나기로 했다. 그는 이메일을 보내왔던 학원 원장이었고, 나를 만나자마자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다. 어서 와요. 한국에서 직접 온 사람을 만나게 되다니. 너무 반가워요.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직접 보여줄게요. 그는 나를 먼저 몽골 최대의 한국어 학원으로 데려갔다. 한국어 학원의 인기. 학원 건물에 들어서자 한국어를 배우려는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다. 교실에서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김치는 매워요. 같은 문장을 연습하는 소리가 들렸다. 몽골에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우리 학원만 해도 학생이 500명이 넘어요. 심지어 대기자 명단까지 있어요. 볼드는 자랑스럽게 말했다. 나는 깜짝 놀랐다. 한국어 학습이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몽골 젊은이들에게 중요한 경쟁력이 되고 있었다. 한 학생에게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를 물었다. 한국에서 일하고 싶어요.
몽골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많고 한국어를 잘하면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어요. 바트, 23세. 몽골에서 한국어가 중요한 이유. 한국 기업들의 몽골 진출, 삼성, 현대, LG 같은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도 몽골에 지사를 세우고 있었다. 유학과 취업 기회, 한국 대학들은 몽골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을 제공하고 졸업 후 한국 기업에서 일할 기회도 많았다. 관광산업, 한국어를 할 줄 알면 몽골에서 한국 관광객들을 상대로 일할 기회가 늘어났다. 한국어 학원의 수업을 구경한 후 우리는 점심을 먹으러 갔다. 그런데 볼드가 선택한 식당은 한국 음식점이었다. 몽골에서의 한식 열풍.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나는 또 한 번 놀랐다. 손님 대부분이 몽골인이었지만 모두가 익숙한 듯 김치찌개, 불고기, 삼겹살을 먹고 있었다. 요즘 몽골 사람들은 한국 음식을 정말 좋아해요. 특히 삼겹살과 떡볶이는 완전 인기 메뉴예요. 나는 한몽 커플이 식사하는 모습을 보고 인터뷰를 요청했다. 몽골인 남성과 한국인 여성으로 이루어진 이 커플은 한국에서 만나 연애 중이라고 했다. 한국 문화가 몽골에서 인기가 많아지면서 한몽 국제 커플도 늘어나고 있어요. 예전에는 드물었는데 요즘은 꽤 흔한 일이 됐어요. 아리운, 28세. 이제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국 문화가 몽골 사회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느껴졌다. 택시 안에서의 한국어 대화. 밥을 먹고 나서 택시를 탔다. 그런데 깜짝 놀랐다. 기사님이 갑자기 한국어로 말을 걸었다. 어디 가세요? 나는 순간 당황했지만 기사님은 능숙한 한국어로 말을 이어갔다. 저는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어를 배웠어요. 그리고 요즘은 한국인 손님이 많아서 한국어를 잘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어요. 나란바타르, 42세. 한국어가 이제는 단순한 학습을 넘어 몽골 사람들의 경제 활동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자리 잡은 이유. 한류 콘텐츠의 영향, K-팝, 드라마, 예능이 몽골 젊은이들에게 깊이 스며들었다. 실질적인 경제적 기회, 한국어를 배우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 문화적 친밀감, 몽골과 한국은 역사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문화적으로도 비슷한 점이 많았다. 나는 단순히 K-팝이 인기 있는 정도로 생각했지만 몽골에서의 한국 문화는 이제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었다. 하지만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인기를 끌면서 중국과의 관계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이 부분이 더욱 궁금해졌다. 나는 몽골 대학 교수와의 인터뷰를 잡기로 했다. 한국 문화 확산 속에서 불거지는 긴장감. 나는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 직접 체험하면서 이 변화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다. 한국어 학원은 초만원을 이루고 거리에는 한글 간판이 넘쳐나며 몽골 젊은이들은 한국에서 일하거나 유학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가 긍정적인 반응만을 불러온 것은 아니었다. 몽골 내부에서는 한국 문화의 급속한 확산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었으며 특히 중국과의 관계 속에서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다. 한국 문화가 너무 강해지는 게 문제야. 몽골의 한 정치 평론가는 내게 이렇게 말했다. 젊은 세대들은 한국을 동경하고 있지만 몽골은 여전히 중국과 밀접한 경제적 관계를 유지해야 해요. 지나치게 한국 문화에 경도되면 중국과의 외교적 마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나는 몽골에서 이러한 우려가 어디서 비롯되는지 더 깊이 알아보기 위해 몇 가지 사례를 직접 조사해 보기로 했다. 몽골 내 중국어 학원의 위기. 몽골에서는 한국어 학원이 우후죽순 늘어나면서 상대적으로 중국어 학원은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었다. 몽골 내 대표적인 중국어 학원 한몽중 언어센터의 원장 인터뷰. 예전에는 몽골에서 중국어를 배우려는 학생들이 많았어요. 중국이 몽골 최대의 무역 파트너니까요. 하지만 최근 몇 년간 학생 수가 30% 이상 줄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중국어보다 한국어가 더 실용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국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몽골에서 인재를 채용하고 있고 K-팝과 한국 드라마의 영향도 커요. 이 학원의 한 교사는 몽골인 학생들이 중국어를 배우는 것을 꺼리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중국어가 어렵다. 중국어의 한자는 몽골어와 전혀 다르지만 한국어는 문법이 몽골어와 비슷해서 배우기가 쉽다. 문화적 친밀감 부족. 몽골인들은 역사적으로 한국을 더 친숙하게 느끼고 중국보다는 한국에 대한 정서적 거부감이 덜하다. 실질적 취업 기회. 한국 기업이 몽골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어 한국어를 배우면 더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다. 몽골 내 반한 감정. 하지만 모든 몽골인이 한국 문화 확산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아니었다. 일부 몽골인들은 한국 문화가 지나치게 퍼지면서 몽골 전통 문화가 희석되고 있다는 우려를 표하고 있었다. 몽골 전통문화보호단체 대표 간볼드 인터뷰. 요즘 몽골 젊은이들은 전통 몽골 음악보다 K-팝을 더 좋아하고 한국 음식을 더 즐깁니다.
심지어 한국 패션을 따라 하느라 몽골 전통 의상인 대를 입지 않는 사람들도 많아졌어요. 문화적 교류는 좋지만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몽골인은 몽골인의 문화를 지켜야 합니다. 나는 몽골 한류 팬클럽 멤버들과 간볼드 대표를 연결해 토론을 진행해 보았다. 한류 팬클럽 멤버 반응. 문화는 변화하는 것이고 우리가 K-팝을 좋아한다고 해서 몽골 전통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는 단순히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것이지 몽골을 버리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전통 문화를 잊으면 결국 우리의 정체성도 사라질 겁니다. 이러한 갈등이 표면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일부 몽골인들은 한국 문화의 지나친 확산을 우려하고 있었다. 중국의 반응. 몽골이 한국에 기울고 있다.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급격히 확산되자 중국에서도 이에 대한 반응이 나오고 있었다. 중국 국영 언론의 논평. 몽골은 중국과 오랜 경제적 관계를 유지해왔다. 하지만 최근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지나치게 확산되면서 몽골 젊은이들이 중국과의 유대를 약화시키고 있다. 몽골은 신중해야 하며 경제적 파트너로서 중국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서 일부 몽골 정치인들은 한국과의 문화적 교류를 너무 빠르게 확대하는 것이 중국과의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었다. 특히 몽골이 한국과 더욱 가까워지면 중국이 경제 보복을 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다. 몽골 젊은이들의 생각, 우리는 선택할 권리가 있다. 이러한 긴장 속에서도 몽골 젊은이들은 자신들의 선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몽골 대학생들의 인터뷰. 우리는 한국 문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배우는 거예요. 단순히 유행이 아니라 한국어를 배우면 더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아리온, 24세. 중국이 우리에게 경제적으로 중요할 수 있지만 우리는 문화적으로 한국을 더 가깝게 느낍니다. 볼드, 22세. 한국에서 유학하고 싶어요. 몽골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많아서 한국어를 배우면 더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어요. 나란, 23세. 몽골의 젊은 세대들은 단순히 한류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과의 관계가 자신들의 미래에 더 도움이 된다고 판단하고 있었다. 나는 이들이 선택하는 길이 몽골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더욱 궁금해졌다. 몽골은 앞으로 어디로 나아갈 것인가? 몽골은 한국 문화의 확산과 중국과의 경제적 관계 사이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기에 접어들고 있었다. 몽골 젊은이들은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면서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지 않기를 원했다.
일부 몽골 정치인들은 한국 문화가 지나치게 확산되는 것에 우려를 표했다. 중국은 몽골이 한국과 가까워지는 것을 경계하고 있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았다. 몽골은 한국과 중국 사이에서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그리고 나는 마지막으로 몽골에서 한국 문화를 통해 삶이 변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몽골, 한국과 함께 새로운 길을 찾다. 나는 몽골에서 한국 문화의 확산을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면서 한 가지 확신할 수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다. 몽골은 한국과 함께 새로운 길을 찾고 있다. 하지만 몽골은 한국과 가까워지면서도 여전히 중국과의 경제적 관계를 고려해야 하는 입장이었다. 그렇다면 몽골은 앞으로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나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몽골에서 실제로 한국과의 교류를 통해 인생이 바뀐 사람들을 만나보기로 했다. 한국 기업에서 일하는 몽골 청년, 내 꿈을 이루다. 울란바토르 시내의 한 IT 회사에서 만난 바트 27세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한국어를 배워 삼성 몽골 지사에서 일하게 되었다. 바트의 이야기. 원래는 중국어를 배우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커졌어요. 그래서 한국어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죠. 한국어를 배운 덕분에 한국 기업에 취직할 수 있었고 지금은 연봉도 높고 만족하면서 일하고 있어요. 제 친구들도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해요. 그는 미래에 한국 본사에서 일해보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다. 몽골에서 한국 기업이 늘어나고 있어요. 저처럼 한국어를 배운 사람들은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죠. 한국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면 우리 몽골도 경제적으로 발전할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유학 중인 몽골 여학생, 새로운 세상을 만나다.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만난 몽골 유학생. 나랑 23세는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경험했다고 말했다. 나랑의 이야기. 처음에는 단순히 한국 드라마가 좋아서 한국에 오고 싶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와보니 한국은 교육 수준도 높고 기회도 많았어요. 몽골에서는 교육 인프라가 부족해서 원하는 전공을 공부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제가 원하는 분야를 제대로 배울 수 있었어요. 나랑은 몽골로 돌아가 한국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회사를 창업하고 싶다고 했다. 몽골과 한국의 연결고리가 더 강해지면 몽골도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몽골 내 한국 의료 시스템 도입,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꿈꾸다.
몽골은 의료 인프라가 부족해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치료를 받으러 나가야 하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최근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몽골에서도 도입되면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다. 울란바토르의 한국형 병원 사례. 몽골 최초의 한국형 병원 개원, 한국과 협력해 최첨단 의료 장비를 도입하고 한국에서 훈련받은 의사들이 진료를 시작했다. 몽골 환자들, 한국에서 치료받는 기회 증가. 한국의 병원들이 몽골 환자들을 위한 의료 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한국 의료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졌다. 병원 관계자의 이야기. 몽골에서는 의료 시스템이 부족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점점 개선되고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은 몽골 환자들이 한국에서 치료받고 한국의 의료기술을 몽골에 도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몽골과 한국의 미래, 함께 나아가는 길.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확산되는 것은 단순한 한류 열풍이 아니라 경제, 교육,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몽골 젊은이들은 한국어를 배우면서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있다. 한국 기업들이 몽골에서 일자리를 창출하면서 몽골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한국의 교육 및 의료 시스템이 몽골에 도입되면서 몽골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있다. 이제 몽골은 한국과 더욱 깊은 협력을 원하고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중국과의 관계도 중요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균형을 맞춰야 하는 시점이었다. 몽골 정부 관계자의 말. 몽골은 한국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면서도 중국과의 관계도 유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몽골의 미래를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할 것입니다. 몽골과 한국은 이미 많은 부분에서 협력하고 있었다. 앞으로 몽골이 한국과 함께 더 나아갈 수 있을지 나는 기대가 되었다. 몽골 청년의 말이 인상적이었다. 한국과 몽골은 닮은 점이 많아요. 우리는 모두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며 성장해왔어요. 앞으로도 함께 발전할 수 있다고 믿어요. 나는 몽골이 한국과 함께 새로운 길을 찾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몽골 젊은이들의 꿈, 그리고 한국과의 협력이 만들어낼 변화가 너무나도 기대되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사람이 있었다. 몽골의 미래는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그들의 선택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몽골과 한국의 관계는 어떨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K 감동 탐험입니다.